재료 준비를 조금 해볼게요. 고등어는 이렇게 사용하기 쉽게 팩으로 넣으셔도 되고요. 한 마리 반 정도 음, 사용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 안에는 간이 되어 있으니까 뭐 만약에 생물 고등어를 사용하시게 된다면은 된장의 양, 간장의 양을 잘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시래기에는 비타민, 칼슘, 철분, 일 회 권장량의 거의 대부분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. 장 건강은 물론 이렇게 이 섬유질도 많고 비타민도 많고 해서 이 영양소도 더욱더 좋거든요. 그리고는 또 냉동실에 놓고 보관성이 좋기 때문에 어, 시래기는 꼭 먹게 되는 재료인 것 같아요. 요거 물에 불려서 저 냉동실에 소분했던 거 사용할 거고요. 이 시래기 삶아서 껍질 까는 방법까지 손질법은 저의 영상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쌀뜨물을 사용을 할 거예요. 보통은 육수를 사용하기도 하시는데 저는 그냥 쌀뜨물이 조금 더 이 생선 조림할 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. 이 육수의 경우에는 조금 약간 맑은 느낌? 그리고 이렇게 쌀뜨물을 넣어주게 되면은 조금 더 진하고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잘 어우러지게 도와주는 게 또 쌀뜨물이거든요. 그리고 혹시라도 집에 다시마 있으시면 바닥에 다시마를 한 네다섯 장 정도 깔아주시면 요 육수가 또 우러나기 때문에 바닥도 타지 않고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되는데, 저는 오늘 또 다시마가 뚝 떨어져서 오늘은 쌀뜨물만 준비해서 사용을 할게요. 간이 배어있는 고등어이기 때문에 어, 요 양파를 조금 넣어줄 거예요. 반 개 정도 사용을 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조금 칼칼한 맛을 주기 위해서 청양고추, 아니 혹은 그냥 고추 두 개에다가 색감을 위해서 홍고추, 그리고 대파도 좀 넉넉하게 넣어주는 게 좋거든요. 한 대 정도 음, 준비해주세요. 양념의 경우 한 스푼 넣으셔도 되고 두 스푼 조금 듬뿍 넣어줄 예정이에요. 그리고 이건 된장인데 보시면 색깔이 조금 다르거든요. 염도도 조금 달라요. 한 스푼씩 해서 준비했고요. 고춧가루는 고운 고춧가루 사용하시면 국물 색이 더 예뻐요. 고춧가루 이렇게 한 스푼씩 섞어서 준비를 했고요. 매실액을 두 스푼 정도 고추장이 들어갔는데요. 재료들이 한꺼번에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또 이 고추장이거든요. 한 스푼, 간장 한 스푼, 액젓 한 스푼, 그리고 들기름 혹은 참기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는데 양념장은 준비를 해줄게요. 오늘 사용할 제주도의 명품 고등어예요. 이렇게 커다란 아이스팩이 하나 들어있고요.
살을 이렇게 먹기 좋게 갈라져서 이런 거는 구워 먹기에도 좋고 조림이나 찌개를 만들어 먹기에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무엇보다 냉동실에 보관할 수 있으니까 어, 오랜 기간 두고 먹기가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면 정말 맛있어요. <laughs> 특히 따로 간을 하지 않아도 너무 맛있잖아요. 냉동실에 두고두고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데 이렇게 팩으로 간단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간편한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오늘은 뭐 시래기도 좋고 무청도 좋고 얼갈이도 좋고 함께 넣어서 아주 맛있게 졸여보도록 할게요. 물에 한번 씻어서 준비해 주시고요. 지느러미 부분까지 모두 잘라주시는 게 좋거든요. 여기도 깔끔하게 잘라줄게요. 이렇게 팩으로 된 게 좋은 건 또 손질이 편하잖아요. 이건 가위로 그냥 한 삼 등분 정도 해줄게요. 아주 부드럽게 잘 썰려요. 먼저 양파는 조금 굵직하게 썰어줄게요. 이렇게 살짝 굵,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해서 양파를 반 개 정도 사용을 할게요. 그리고 대파도 굵은 거는 반 갈라서 사, 오 센티미터 길이, 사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썰어줄게요. 고추도 어슷 썰어 준비할게요. 네, 다대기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볼은 조금 큰 거에다가 만들어 주세요. 반 정도 사용하고 반은 이 시래기를 버무려 줄 거거든요. 이렇게 간장 한 스푼, 액젓도 한 스푼, 매실액은 두 스푼 넣을게요. 된장도 두 스푼, 고추장 한 스푼, 크게 한 스푼이죠. 고춧가루도 두 스푼, 다진 마늘 두 스푼, 생강도 좋거든요. 생강 가루 한 스푼 넣어줄게요. 그리고 참기름이나 들기름은 가장 마지막에 넣어주시면 되고요. 요거 잘 섞어서 준비해 볼게요. 양파를 먼저 바닥에 좀 깔아주세요. 무 깔아주시거나 다시마를 바닥에다가 네다섯 단 정도 이렇게 깔아주시면 되거든요. 고등어를 위에 올려줄게요. 여기 양념장 반 정도, 시래기 넣어서 버무려 볼게요. 국공기로 하나 정도 사용한 것 같아요.
이렇게 뚜껑을 열고 끓이게 되면 안에 있는 약간의 비린맛까지 모두 날아가게 되거든요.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졸여내서 원하는 농도 만들어서 완성해 볼게요. 한 십 분 정도 끓였고요. 아, 고추. 생선 맛이 어때?
<clears throat> 맛있어요.
맛있어요?